16강 2번 지문입니다. Cultural and behavioral diversity, 문화적인 그리고 행동의 다양성은 까지가 주어이고 can result from humans' innate ability. Result from 하면 무엇 무엇의 결과이다 라는 의미이고 인간의 그런 내재되어 있는 타고난 능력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어떠한 능력이냐면 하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꾸며주고 있는데 to flexibly respond to their environment. to부정사구가 to respond이고 가운데에서 flexibly라는 부사가 꾸며주고 있죠. 유연하게 반응하는, 무엇에 반응하냐면 하고 전치사 to가 나와서 뒤에 있는 environment를 꾸며주고 있고 환경에 유연하게 반응하는, 그리고 to engage in social learning, 사회학습에 참여하며, 그리고 and to make culture, 문화를 형성하는. 그래서 이 부분까지 살펴보면 to부정사구가 병렬 구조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To respond, to engage and to make culture, 여기까지가 to부정사구로 연결이 되어 있고, 즉 다시 말하면 an ability, 능력인데 which is itself, 그것 스스로 a part of their social suite, 그 자체가 사회성 모둠의 a part, 일부인 그런 능력을 이야기를 하고 그러한 능력으로부터 인간의 문화적인 그리고 행동적인 다양성이 나오는 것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The diversity might conceal an underlying universality. 그 다양성은 아마도 conceal, 숨길 수도 있습니다. 기저에 있는 universality, 보편성을. 어떠한 보편성이냐면 하고 뒤에서 that절으로 꾸며주고 있는데 주격관계대명사절입니다. That paradoxically, 역설적으로 might relate more, 더 연관이 있는 to our genes, 우리의 유전자와 than to our cultural exigencies, 우리의 문화적인 exigency 하면 필요성보다 우리의 유전자와 더 역설적이게도 연관이 있을 수 있는 그러한 기저에 있는 보편성을 숨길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부분에서 왜 역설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바로 첫 번째 부분에서 우리의 문화적인 그리고 행동적인 다양성이 우리의 기저에 있는 타고난 능력에 의해서 발생한 걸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의 타고난 능력 자체가 문화적인 그리고 행동적인 다양성을 초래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반대로 다시 이번에는 그 다양성이 우리 유전자 안에 있는 타고난 그러한 보편성을 숨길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앞뒤 문장이 역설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Evolutionary psychologist John Tooby and Lida Kosmitz까지가 주어이고 진화심리학자 존 투비와 리다 코스미즈는 제공을 합니다. A fanciful illustration of this idea, 이 아이디어에 대한 아주 기발한 설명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They suggest, 그들은 제안을 했는데 a thought experiment, 사고 실험을 제안을 했습니다. 어떠한 사고 실험이냐면, 어떠한 생각 실험이냐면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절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어떠한 생각 실험이냐면 aliens replace humans with jukeboxes. Replace A with B, A를 B로 대체하다이죠. 그 실험 속에서 외계인이 인간을 주크박스로 대체를 합니다. 주크박스는 예전에 이제 아날로그 시절에 노래가 나오는 노래 상자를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alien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 alien이 인간을 노래 상자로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each of which, 여기에서 나오는 each of which 부분은 더 작은 관계사절로 앞에 나오는 주크박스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크박스 각각은 has a repertoire of thousands of songs, 수천 개의 노래 장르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and the ability to play a particular song according to where and when it is. 그리고 능력이 있는데 여기서는 병렬 구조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수천 개의 노래 레퍼토리를 가지고 있고 또한 능력도 가지고 있는데 어떠한 능력이냐면 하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꾸며주면서 특정한 노래를 연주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According to 무엇 무엇에 따라서 라는 전치사이고 무엇에 따라서냐면 where and when it is, 그것이 있는 곳과 때에 따라서 노래를 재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we would then observe, 우리는 그러면 관찰을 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을 관찰하게 되냐면 jukeboxes in different part of the world, 세계 각지에 있는 주크박스가 played different songs at different times, 각기 다른 때마다 서로 다른 노래를 연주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songs that were similar to those, 노래인데 어떤 노래냐면 that were similar, 비슷한. 무엇과 비슷하냐면 those, 그것과. 여기에서 말하는 those는 노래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노래인데 On the jukeboxes near them. 그들 가까이에 있는 주크박스에서 나오는 노래와는 비슷한 노래를 연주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인간이 주크박스를 비유하는 것은 인간이 하는 행동과 주로 생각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인간이 각기 다른 때와 장소마다 다른 생각과 행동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주로 이제 인간을 통해서 나오는 행동과 생각은 같은 지역에 있을수록 비슷한 행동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노래의 레퍼토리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But, 그러나 none of this intragroup variation and intragroup commonality까지가 주어이고 어떠한 intergroup 하면 inter가 들어가면 뭐뭐 간의 라는 의미이고 intra가 들어가면 무엇 무엇 내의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룹 간의 차이와 그룹이 다름으로 인해서 나오는 차이와 그리고 그룹 내에 있는 공통성이라는 것은 would have anything to do with, have to do with 하면 have something to do with 하면 무엇 무엇과 관계가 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부정어로 쓰였죠. 아무런 관계가 없을 것입니다. 무엇과 관계가 없냐면 the workings of culture, 문화의 작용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을 것입니다. This is a way of illustrating. 이것이 설명을 하는 방식입니다. 무엇을 설명하냐면 하고 illustrating의 목적어 자리에 that절이 왔는데 human, 인간이 might have an inborn ability. 앞서서는 innate ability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inborn ability라고 쓰였습니다. 타고난 능력이 있음을 to respond flexibly. 유연하게 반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그러나 but also가 나왔고 또한 예측 가능하게. 무엇에 예측 가능하냐면 환경에 라고 respond와 함께 전치사구 to가 왔습니다. 그래서 환경에 유연하게 그러면서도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반응할 수 있는 타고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다시 한번 내용을 빠르게 정리를 해보자면 인간에게 나타나는 문화적이거나 혹은 행동적인 다양성, 그러니까 문화마다 서로 다른 문화 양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타고난 능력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환경에 잘 적응하고 그리고 사회적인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 때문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인간에게는 기저하고 있는 보편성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보편성이라는 것은 문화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문화가 달라도 인간 고유의 변하지 않는 인간이라면 모두가 가지고 있는 그런 특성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이 심리학자들이 어떠한 사고 실험에 대해서 제안을 하고 있는데, 이 실험에서 인간은 수천 개의 노래 중에서 특정한 때와 그리고 특정한 시간에 맞는 적절한 노래를 재생할 수 있는 그런 주크박스라고 대체를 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고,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기에 좀 신기하게도 우리 주변에 있는 주크박스들과 비슷한 노래를 비슷한 곳에 있는 주크박스들끼리 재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완전히 본능적인 것이기 때문에 문화적인 학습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부분인 것이고, 이것 자체가 보여주는 것이 물론 인간은 타고나게 문화적으로 행동적으로 다양성을 보이도록 태어나지만 그 외에도 인간으로서 가지고 있는 그 환경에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문화와는 관련이 없는 그런 보편적인 특성 또한 가지고 있다라고 이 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